네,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하루의 새날을 주시고 새로운 기회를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채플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오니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 나와 동행하여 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7장 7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 제가 개역개정 성경으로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은 내 힘과 내 능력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일들을 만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우리의 한계를 경험하는 것은 우리 영적으로는 참 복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한계를 만날 때 비로소 우리가 하나님을 찾게 되거든요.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은 또 그 자리에서 그 고난과 또 그 한계의 자리에서 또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어떤 한계를 만나게 될 때 우리는 기도라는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됩니다. 내 힘으로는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굳이 기도까지 하겠습니까? 그러나 그 일 가운데 하나님의 도움이 간절히 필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기도는 우리의 꿈이 현실이 되는 첫 번째 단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6장의 주기도문에서 제자들에게 기도를 알려주셨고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는 그 기도가 어떻게 현실화되는지에 가는지에 대한 어떤 기도의 과정을 가르쳐 주시고 계세요. 마태복음 7장 7절과 8절 말씀을 보시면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라고 하셨어요.
이 말씀은요, 이 기도가 어떻게 구체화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오로지 기도, 우리가 생각하는 그 기도 있죠. 오롯이 기도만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꿈꾸고 소망하는 것에 대해서 기도했다면 어떻게 하라? 믿음으로 찾아 나서라. 그 다음에 믿음으로 찾다가 보면은 어떤 문이 나타날 거예요. 그러면 그 문을 두드리는 과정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제가 10년 전에 필리핀 한인교회에 대한 이 한인교회 개척에 대한 비전과 미션을 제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았어요. 그 일을 위해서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한 번도 여행조차도 와본 적이 없었던 이 필리핀이라는 곳에 제가 땅 밟기 기도라는 그런 명목을 갖고 이 세부 땅을 밟으면서 정탐하는 시간을 제가 잠깐 가졌습니다. 그리고 한국에 돌아가서 그리고 조금 더 이 구체화, 여기서 이제 눈으로 직접 보고 나니까 조금 더 이제 그 비전이 구체화됐는데, 그 구체화되었던 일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하고 또 가족들과 함께 믿음으로 이 땅으로 이주해서 또 개척의 문을 제가 두드렸던 거죠. 자, 기도만 하고 앉아 있는 사람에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교회 그 웹처치 교인으로서 온라인 예배를 통해서 꾸준하게 예배에 참여하고 있는 한 자매님은 중간중간 기도 제목이 있을 때마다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세요. 기도 부탁을 하시는 거죠. 얼마 전에도 원하는 그 학교에 이 교수 지원을 했는데 면접 보러 간다고 기도 부탁을 한다고 이제 문자가 온 거예요. 사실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 자매님이 생각할 때 뭐 애매한 부분들이 있어서 과연 가능할까라는 이런 생각도 있었지만, 뭐 처음 교수도 처음 해보는 거니까 그렇게 있었지만 기도하며 이 지원하고 이제 기도하며 기다렸는데 학교로부터 교수로 채용되었다고 연락받았다고 저한테 이제 감사 인사를 전해 오셨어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 바가 있다면 이제 기도하면서 어떻게 해요? 찾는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 목표를 찾았다면 그 문을 이제 두드려 보는 겁니다. 문이야 여러분에게 활짝 열려 있지 않을 겁니다. 문이 닫혀 있을 겁니다. 하지만 두드리지 않는 사람에게는 그 문은 열려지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두드리는 사람에게는 그 문이 열려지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한 가지 은유를 통해서 아들이 빵을 달라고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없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리고 11절에 보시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이 마태복음 이 7장 7절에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은 ask, 영어로는 seek, 또 knock. 그래서 이 이니셜만 따면 ask예요. ask. 이거를 우리 주님께서 우리 강조하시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기회의 문이 열리고 그 꿈꾸던 그 꿈이 현실화되는 겁니다. 기도를 쉬지 마십시오. 계속 구하면서 믿음의 눈으로 동서남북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찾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눈에 그 비전이 보인다면 그 닫힌 문을 향해서 여러분 힘차게 그 문을 두드려 보는 거예요. 하나님은 구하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아버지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찬양 같이 한 곡 드리겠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구하는 자가 얻게 되고 찾는 자가 찾게 되고 두드리는 자에게 열리게 될 것이다. 무기력하게 기도만 하고 소극적으로 기도만 하고 앉아만 있지 말고 네가 나의 능력을 믿고 전능하신 자의 능력을 믿고 기도하고 있다면 이제 믿음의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며 찾으라. 그리고 그 비전과 그 꿈이 보이거든 문이 닫혀 있을 것이지만 힘차게 그 문을 두드려 보아라. 나는 그 문을 열어줄 수 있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제 믿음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이에게 하나님 그 꿈이 현실화되는 놀라운 역사를 내 삶에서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내가 꿈만 꾸던 일들이 이루어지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고 내 인생 속에 그 하나님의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나와 동행하시고 나 역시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며 주님과 주님께서 주시는 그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하루가 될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뒤편에 나오는 오늘의 묵상 보시면서 개인적으로 묵상하시고 뜨겁게 우리 기도하시면서 오늘 하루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 되시고요. 내일 우리 굿모닝 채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는 바가 있다면 이제 기도하면서 찾는 과정이 필요하고 목표를 찾았다면 그 문을 두드려 보는 겁니다. 오랫동안 기도만 하고 있었는데 이제 일어나서 찾고 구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